설마 나도? 암은 아니겠지?
나도 몸이 요즘 들어 이상한데 불안해 죽겠어. 병원 가기도 무섭고.
우리 어떻게 하면 좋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닥터 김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찾아 들어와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혹시 요즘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 왜 놓치게 될까요? 나는 담배도 안 피우고 술도 거의 안 마시는데 왜 자꾸 몸이 안 좋아지는 걸까? 병원 가면 의사 선생님은 괜찮다고 하는데 왜 나만 예전 같지가 않지? 젊을 땐 이렇게 안 피곤했는데 요즘은 왜 이렇게 힘들까? 여러분, 이런 느낌 한 번쯤은 다 받아보셨을 거예요. 저도 그렇고 우리 나이 또래 분들은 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사실 우리 몸은 하루아침에 병이 생기는 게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습관들이 하루하루 쌓이고 쌓여서 병이 되는 거예요. 마치 빗물이 조금씩 떨어져서 바위에 구멍을 뚫듯이 말입니다. 특히 요즘 우리가 가장 무서워하는 병, 바로 암이죠. 이 암이라는 병은 그냥 운이 나빠서 혹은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게 아니라고 전문가들이 말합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도 이야기했어요. 암의 삼분의 일은 예방할 수 있고 삼분의 일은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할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 매일매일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 바로 암을 부르는 나쁜 습관 일곱 가지입니다. 아니, 나는 별로 나쁜 습관 없는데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시면 아, 나도 이거 하고 있었네 하고 깜짝 놀라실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어려운 의학 용어도 아니고 복잡한 치료법도 아닙니다. 그냥 우리가 매일 하는 아주 평범한 일상 속에서 조금만 바꾸면 되는 것들이에요. 이 중에서 딱 서너 가지만 고쳐도 여러분의 몸은 훨씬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약을 먹는 것보다 병원에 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이 습관들이에요. 자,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천천히 편안하게 이야기 나눠볼까요? 제가 마치 옆에 앉아서 차 한잔 나누듯이 말씀드릴게요. 암을 부르는 일곱 가지 나쁜 습관 하나씩 알아봅시다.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하나씩 짚어볼까요? 첫 번째부터 일곱 번째까지 천천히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습관, 늦은 밤까지 깨어있는 습관. 여러분, 혹시 요즘 밤늦게까지 티비 보시거나 스마트폰으로 뉴스 보시는 일 많으신가요? 아니면 손주들이 보내준 사진이나 영상 보시느라 밤이 깊어지는 경우 있으시죠? 저도 그래요. 한번 누워서 핸드폰 켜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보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말이죠. 이게 우리 몸한테는 정말 안 좋은 습관입니다. 왜냐하면 밤 열한 시부터 새벽 두 시 사이, 이 시간이 우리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가장 중요한 시간이거든요. 이때 우리 몸속에서는 면역세포들이 열심히 일을 합니다. 낮 동안 상처난 세포를 고치고 나쁜 세포들을 잡아내고 몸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시간에 잠을 안 자면 어떻게 될까요? 면역세포들이 제대로 일을 못합니다. 그러면 몸속에 염증이 쌓이고 세포가 이상하게 변할 수 있어요. 그게 바로 암세포가 생기는 시작점이 되는 겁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밤늦게까지 깨어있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암에 걸릴 확률이 훨씬 높다고 해요. 특히 유방암, 대장암 같은 암들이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하루에 일곱 시간 이상, 가능하면 밤 열한 시 이전에 잠자리에 드세요. 이게 어떤 비싼 영양제보다, 어떤 좋은 약보다 더 강력한 암 예방법입니다. 그래도 잠이 안 오는데 어떡해요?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럴 땐 자기 전에 따뜻한 물로 발을 담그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침실은 어둡고 조용하게 만드세요. 잠자는 환경도 정말 중요합니다. 두 번째 습관, 탄 음식과 가공식품을 자주 먹는 습관. 자, 이번엔 음식 이야기를 해볼까요? 여러분, 고기 구우실 때 어떻게 드시는 걸 좋아하세요? 혹시 겉이 바삭하게 탄 부분이 제일 맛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요. 삼겹살 구울 때 가장자리가 바삭하게 탄 부분이 고소하고 맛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문제입니다. 고기나 생선을 태우면 그 탄 부분에 벤조피렌이라는 물질이 생깁니다. 이름은 어렵지만 쉽게 말하면 암을 일으키는 나쁜 물질이에요. 이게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 세포를 손상시키고 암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 있잖아요. 이것들도 자주 먹으면 안 좋습니다. 이런 가공식품들에는 보존제나 발색제 같은 화학물질이 들어있어요. 특히 아질산나트륨이라는 물질은 우리 몸속에서 암을 일으킬 수 있는 물질로 바뀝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도 이미 가공육을 발암물질로 지정했어요. 특히 대장암, 위암의 위험을 높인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럼 고기는 아예 먹지 말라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게 아닙니다. 고기는 우리 몸에 필요한 단백질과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어요. 다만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고기는 태우지 말고 적당히 익혀서 드세요. 그리고 가공식품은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대신 신선한 고기, 생선, 두부, 콩 같은 음식으로 단백질을 채우시는 게 훨씬 건강에 좋아요. 세 번째 습관, 운동을 거의 하지 않는 습관. 이제 운동 이야기를 해볼까요? 여러분, 요즘 하루에 얼마나 걸으시나요? 젊을 땐 운동 안 해도 괜찮았는데 나이 들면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아파서 못 하겠어요. 이런 말씀 정말 많이 하시죠? 저도 압니다. 나이가 들면 여기저기 아픈 데가 많아지는 거. 그런데 말이죠. 그렇다고 안 움직이면 더 안 좋아집니다. 우리 몸은 움직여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어요. 움직이지 않으면 혈액순환이 느려지고 몸속에 쌓인 노폐물과 독소가 빠져나가지 못합니다. 그러면 세포가 손상되고 염증이 생기고 결국 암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운동을 꾸준히 하는 사람들은 운동을 안 하는 사람들보다 암에 걸릴 확률이 삼십 퍼센트나 낮다고 합니다. 특히 대장암, 유방암, 자궁암 같은 암들이요. 그럼 헬스장에 가야 되나요? 아니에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냥 걷기만 해도 충분해요. 하루에 삼십 분 편안한 속도로 걷는 것. 이게 최고의 운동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동네 한 바퀴 돌거나 저녁 먹고 나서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걷기가 힘드시면 집에서 제자리 걸음을 하셔도 되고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들었다 내렸다 하는 운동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매일 조금이라도 몸을 움직이는 거예요. 걸음은 약이다라는 말, 옛날 어르신들이 하신 말씀인데 정말 맞는 말입니다. 네 번째 습관, 스트레스를 마음속에 쌓아두는 습관. 이번엔 마음 이야기를 해볼까요? 여러분, 요즘 걱정 많으신가요? 나이가 들면 걱정이 더 많아지죠. 자식 걱정, 손주 걱정, 돈 걱정, 건강 걱정. 걱정 안 하고 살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스트레스가, 이 걱정이 우리 몸에 정말 안 좋은 영향을 줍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우리 몸속에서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많이 나와요. 이 호르몬이 계속 많이 나오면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우리 몸에는 엔케이세포라고 암세포를 잡아먹는 착한 세포들이 있어요. 그런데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이 세포들이 힘을 잃어버립니다. 그러면 암세포가 마음껏 자랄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거죠. 실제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사람들이 암에 더 잘 걸린다는 연구 결과가 많이 있어요. 특히 위암, 간암 같은 암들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화나는 일, 속상한 일이 있으면 꼭 마음에 담아두지 마세요. 가족이나 친구에게 이야기하세요. 말로 꺼내놓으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둘째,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마음을 가지세요. 힘든 일도 걱정도 시간이 지나면 다 지나갑니다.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마세요. 셋째, 좋아하는 일을 하나 만드세요. 노래 부르기, 그림 그리기, 텃밭 가꾸기, 뭐든 좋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할 때 스트레스가 확 풀립니다. 마음이 편안해야 몸도 건강합니다. 이거 정말 중요해요. 다섯 번째 습관, 물을 적게 마시는 습관. 자, 이번엔 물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하루에 물 얼마나 드세요? 물? 그냥 목마를 때 조금씩 마시지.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런데 이게 문제예요. 나이가 들면 갈증을 잘 못 느끼거든요. 그래서 물이 부족해도 목이 안 마른 것처럼 느껴집니다. 물은 우리 몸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요. 우리 몸속에 쌓인 노폐물과 독소를 소변으로 내보내는 게 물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물을 적게 마시면 이 독소들이 몸속에 남아서 간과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특히 방광암, 신장암은 물 섭취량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물을 충분히 마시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방광암에 걸릴 확률이 절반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럼 얼마나 마셔야 할까요? 하루에 여섯에서 여덟 잔, 한 잔에 이백 밀리리터 정도. 계산하면 대충 일 점 오 리터 정도 되겠네요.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중요한 건 따뜻한 물로 마시는 게 좋습니다. 차가운 물은 속을 자극하고 소화에도 안 좋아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물 한 잔 마시면 장 운동도 활발해지고 변비 예방에도 좋습니다. 커피나 녹차도 물 아니에요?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아니에요. 커피나 차에는 카페인이 들어있어서 오히려 몸에서 물을 빼내갑니다. 그러니까 물은 물로 따로 챙겨 드셔야 해요. 여섯 번째 습관, 화장실 가는 걸 참는 습관. 이제 조금 민망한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요. 화장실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밖에 나가시면 화장실 가기가 불편해서 참고 계신 적 많으신가요? 아니면 집에서도 좀 있다가 가지 뭐 하면서 미루시나요? 이거 절대 안 좋습니다. 특히 대변을 참는 건 정말 위험해요. 왜냐하면 대변 속에는 우리 몸에서 내보내야 할 나쁜 물질들, 발암물질들이 섞여 있거든요. 그런데 이걸 오래 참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 나쁜 물질들이 대장벽을 통해서 다시 우리 몸속으로 흡수됩니다. 그러면 대장 세포가 손상되고 염증이 생기고 결국 대장암의 위험이 높아지는 거예요. 실제로 변비가 있는 사람들, 화장실을 자주 참는 사람들이 대장암에 더 잘 걸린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아침마다 일정한 시간에 화장실 가는 습관을 들이세요. 아침 식사 후에 화장실에 앉아서 오 분 정도 기다려 보세요. 처음에는 안 나와도 괜찮아요. 매일 같은 시간에 반복하면 우리 몸이 그 시간에 맞춰서 반응하게 됩니다. 그리고 밖에서 화장실 가고 싶으면 절대 참지 마세요. 요즘은 공공화장실도 깨끗한 곳이 많으니까 부끄러워하지 말고 가셔야 해요. 대장 건강이 전체 건강의 핵심입니다. 화장실 습관 정말 중요해요. 일곱 번째 습관, 정기검진을 미루는 습관. 자, 마지막 일곱 번째입니다. 이게 어쩌면 가장 중요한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정기검진 받으러 가시나요? 몸이 괜찮은데 굳이 병원까지 가야 돼? 검진 받으러 갔다가 괜히 병 찾아내면 어떡해? 이런 생각 많이 하시죠? 저도 예전엔 그랬어요. 그런데 이 생각이 정말 위험합니다. 암은 초기에는 아무 증상도 없어요. 아프지도 않고 불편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괜찮다 싶을 때가 오히려 가장 위험한 거예요. 증상이 나타나서 병원에 가면 이미 많이 진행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조기에 발견하면 어떻게 될까요? 생존율이 엄청나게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서 위암, 대장암, 유방암 같은 경우는 조기에 발견하면 생존율이 구십 퍼센트가 넘어요. 거의 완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 년에 한 번 기본 건강검진과 암검진 꼭 챙기세요. 국가에서 지원하는 무료 검진도 있으니까 꼭 받으세요. 위내시경, 대장내시경, 유방촬영 이런 검사들 절대 무서워하지 마시고 받으셔야 해요. 나는 가족 중에 암 걸린 사람 없으니까 괜찮아. 이것도 잘못된 생각이에요. 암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가족력과 관계없이 생활습관 때문에 생깁니다. 그러니까 가족력이 없어도 지금 아무 증상이 없어도 정기검진은 꼭 받으셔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일곱 가지 나쁜 습관을 다 살펴봤습니다. 늦게 자는 것, 탄 음식 먹는 것, 운동 안 하는 것, 스트레스 쌓는 것, 물 적게 마시는 것, 화장실 참는 것, 검진 안 받는 것. 생각해 보니까 어떠세요? 이 중에 한두 가지는 다들 해당되시죠? 사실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이에요. 하지만 알면서도 안 고치는 게 문제입니다. 그게 바로 습관의 무서움이에요. 습관은 매일 조금씩 조용히 우리 몸을 바꿉니다. 좋은 습관은 생명을 늘리고 나쁜 습관은 병을 키우죠. 하지만 희망적인 건 습관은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부터라도 바꾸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야기해 볼까요? 우리가 지금부터 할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요. 암은 절대 하늘에서 떨어지는 병이 아닙니다. 운명도 아니고 벌도 아닙니다. 우리의 식습관, 수면 습관, 운동 습관, 그리고 마음가짐. 이런 것들이 모여서 암을 만들 수도 있고 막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정말이에요. 우리 몸속에는 매일 수천 개의 암세포가 생깁니다. 이게 정상이에요. 하지만 면역력이 강하면 이 암세포들이 바로 사라져요. 우리 몸이 스스로 이겨내는 거죠. 즉, 우리 몸 안에는 이미 병을 이길 힘이 있다는 겁니다.
다만 그 힘을 어떻게 키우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다섯 가지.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첫째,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자꾸 피곤하고 밥맛이 없고 이유 없이 체중이 줄고 소화가 안 되고 이런 증상들이 계속되면 괜찮겠지 하지 마시고 꼭 병원에 가세요. 나이 탓이라고 넘기지 마세요. 우리 몸은 거짓말을 안 합니다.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 그건 정말 이상한 거예요. 조기 발견이 생명을 구합니다. 이거 정말 중요해요. 둘째, 밥심으로 살아야 합니다. 요즘 다이어트 한다고 밥 안 드시는 분들 많으세요. 그런데 우리 나이에는 그러면 안 돼요. 우리 몸을 지키는 힘은 바로 음식에서 나옵니다. 제철 채소, 잡곡밥, 생선, 과일, 콩류. 이런 음식들로 골고루 영양을 채워주세요. 특히 브로콜리, 양배추, 토마토, 마늘, 양파, 이런 채소들은 암을 예방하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밥상이 곧 약상입니다. 하루 세 끼 정성스럽게 차려 드세요. 그게 가장 좋은 암 예방법이에요. 그리고 과식하지 마세요. 배가 팔십 퍼센트 찼다 싶으면 숟가락을 놓으세요. 조금 모자란 듯한 게 딱 좋다는 옛말이 정말 맞는 말입니다. 셋째, 웃음을 잃지 마세요. 이게 참 중요해요. 웃음은 그냥 기분만 좋게 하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웃으면 우리 몸속에서 엔도르핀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나와요. 이 호르몬이 스트레스를 줄이고 암세포를 잡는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킵니다. 실제로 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웃음 치료를 받은 환자들이 그렇지 않은 환자들보다 회복이 훨씬 빨랐다고 해요. 하루에 한 번이라도 크게 웃으세요. 웃긴 영상 보거나 친구들과 재미있는 이야기 나누거나 손주들 장난치는 거 보면서 웃거나 뭐든 좋아요. 웃음이 여러분 몸속의 암세포를 약하게 만듭니다. 진짜예요. 넷째, 사랑하는 사람들과 마음을 나누세요. 혼자 있으면 생각이 많아지고 걱정도 많아지죠. 그런데 외로움도 암을 부르는 요인 중 하나예요. 자식들한테 전화하세요. 친구들 만나서 차 한잔 하세요.
동네 경로당 가서 어르신들과 수다 떠세요. 교회나 성당, 절에 나가는 것도 좋아요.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이야기 나누고 웃고 서로 안부 묻는 것. 그게 바로 치유예요. 나 혼자 있는 게 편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사람은 결국 사람과 함께 있을 때 건강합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다정한 손길 하나가 여러분의 몸속 세포를 치유합니다. 이거 정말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이에요. 다섯째, 자신을 믿으세요. 이 나이에 뭐가 달라지겠어? 이미 늙었는데? 지금까지 이렇게 살았는데 이제 와서. 이런 생각 이제 내려놓으세요. 습관은 하루 만에 바뀌지 않아요. 맞아요. 하지만 오늘 결심하면 내일은 분명히 다릅니다. 오늘 밤 열한 시 전에 잠자리에 든다. 오늘 물 한 잔 더 마신다. 오늘 동네 한 바퀴 걷는다. 오늘 웃는 영상 하나 본다. 이렇게 하나씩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몸은 아직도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칠십 대도 팔십 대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 이 순간부터 바꾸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 여러분, 긴 시간 동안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께 작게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희망을 가지셨으면 합니다. 암은 무서운 병이에요. 맞아요. 하지만 우리가 예방할 수 있고 이겨낼 수 있는 병이기도 해요. 여러분의 일상이 곧 여러분의 건강입니다. 하루 한 걸음 걷는 것, 한 모금의 물을 더 마시는 것, 한 시간 일찍 자는 것, 한 번 더 웃는 것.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큰 건강을 만듭니다. 혹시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아, 나도 이거 하고 있었네 하고 놀라셨나요? 그럼 바로 지금부터 바꾸시면 돼요. 완벽하게 다 바꿀 필요 없어요. 일곱 가지 중에 딱 하나만 오늘부터 고쳐보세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한 달 후에, 석 달 후에, 일 년 후에 여러분의 몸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한번 느껴보세요. 분명히 다를 겁니다. 여러분 안에는 스스로 병을 이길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을 믿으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부탁드릴 거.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 주변에 계신 가족들, 친구들, 이웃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건강 정보는 나 혼자 알고 있으면 소용없어요. 함께 나누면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하게 살 수 있잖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나는 이런 습관을 고쳤어요. 저도 오늘부터 이렇게 해볼게요. 이런 이야기들을 나누면서 서로 응원하고 힘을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웃으며 하루를 시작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을 활짝 여세요. 신선한 공기를 깊게 들이마시고 오늘도 감사합니다 하고 한마디 해보세요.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몸과 마음은 훨씬 건강해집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건강은 멀리 있지 않아요. 바로 여러분의 매일매일 작은 선택 속에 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또 다른 좋은 이야기를 들고 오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그리고 웃으세요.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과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듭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작은 습관의 변화가 큰 건강을 만듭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